안녕하세요. 예, 정말 인기 있었던 아나운서, 지금은 다시 방송인으로 거듭난 조우종입니다. 어, 저는 뭐 제 후배이기도 하고 친하게 지냈던 도경완 아나운서의 추천을 받아서 지금 기부박수 삼삼칠 릴레이에 참여하게 됐는데요. 어, 평소에 어, 사용하던 그런 물건들 아니면 뭐, 어, 여러 가지 애착이 있었던 물건들을 기부해서 그 수익금으로 어려운 이웃을 돕는 그런 캠페인입니다. 여러분들도 앞으로 좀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저희는 바라면서 어, 제가 기부하는 물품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뭐 이렇게 뭐 아주 부유한 편은 아니라서 뭐 많은 건 없지만 그래도 정성 들여 준비한 건데, 일단은 제가 집에, 어, 집에 있는 시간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책을 많이 보는데요. 이거는, 어, 새 책입니다. 새 책. 그래서 제가 평소에 좋아했던 소설가인데 김연수 씨의 소설 어, 원더보이, 그리고 세계의 끝 여자친구. 어, 요게 조금 더 재밌습니다. 예, 저는 읽었는데 요 물품 일단 책 두 권을, 어, 기부를 하겠고요. 그리고, 어, 이거는 짠, 예, 이거는 머그컵인데요. 요거를 저희 회사의, 어, 에프티 아일랜드의 이용기 씨도 요걸 사용을 합니다. 예, 갑자기 흥미가 가시죠? 자, 요렇게 생겼고요. 여기다 이제 뭐 커피도 담을 수 있고 따뜻한 물도 담을 수 있는, 예, 머그컵 삼백오십 밀리리터짜리 요것도, 예, 여러분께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 너무나 춥지 않습니까? 예, 저희들의 필수품 핫팩을 <laughs> 어, 갖고 왔습니다. 예, 겨울에 사실 이 주머니 안에 손 안에 핫팩 하나씩 좀 잡고 있어야 따뜻하죠. 그래서 이 핫팩들, 예, 하나 붙이시라고. 요거는, 어, 속옷 위에다가 붙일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고요. 이게 사실 시가가, 어, 꽤 나갑니다. 예, <laughs> 꽤 나가요. 요것도 제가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, 어, 저는 다음 지명자로, 음, 음, 아나운서, 이분도 전 아나운서입니다. 한석준 씨, 그리고, 어, 저랑 절친한 사이입니다. 이분도, 예, 형 동생 하는 사이인데 가수 이현우 씨, 그리고, 어, 축구 어, 쪽으로 제가 또 축구 중계도 하지 않습니까? 한준희 해설위원, 이렇게 세 분을 지명하도록 할 텐데, 과연 이분들이, 어, 제 요 부탁을 받고 어떻게 또 움직여 주실지도 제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삼칠 릴레이, 기부 릴레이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조우종이었습니다. 네, 여러분 요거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? 삼삼칠 박수 여러분 아시죠?
기부 많이 참여해 주세요. 고맙습니다. 아무쪼록 이 물품들이 잘 팔려서 이 수익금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어, 그런 어, 좋은 일이 됐으면 하는 바람인데, 음, 흥미로운 제품들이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참여해서 사주시고요. 어, 이 캠페인이 널리 널리 퍼질 수 있도록 어, 그걸 바라는 마음입니다. 삼삼칠 기부 릴레이, 여러분도 많은 참여 어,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